안녕하세요. 삼성전자 1년차 신입사원 이알찬입니다. 오늘은 저의 하루를 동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회사 근처에 살아서 주로 걸어서 출근을 하곤 하는데요. 현재 시간이 9시인데 저희가 아침 테이크아웃을 받으려면 9시 반까지 출근을 해야 해서 서둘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오른쪽에 보이는 저 건물이 제가 근무하는 건물이고요. 여기부터 저 끝에 세 개 동시에 올라온 저 빌딩까지가 다 저의 회사 건물입니다. 맨 처음에 입사를 했을 때 회사 크기 때문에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아침 테이크아웃 메뉴는 여기서 확인을 할 수 있고요. 아침에 늦게 와서 빵들은 다 품절이 됐네요. 이제 제가 업무를 하는 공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MR1동 4층이고요. 선배님이 저를 발견하시고 숨으셨습니다. 여기가 제가 근무하는 셀입니다. 여기 셀 앞에는 저희 파트끼리 찍은 사진도 걸려있어요. 선배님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저는 스마트 IT팀의 스마트 팩토리 그룹에서 수율 관리 시스템을 개발하는 직무를 맡고 있습니다. 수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하나의 웨이퍼에 설계된 칩 중에서 정상 칩이 몇 개가 있는지를 나타내는 백분율 수치인데요. 이 제조회사의 수율이 곧 생산력을 나타내는 지표이기 때문에 저희 삼성전자의 많은 엔지니어 분들이 이 수율을 높이기 위한 분석 업무를 진행하고 계세요. 제가 입사를 하기 이전에 빅데이터에 되게 관심이 많았는데요. 근데 실제로 입사를 해보니까 초당 설비에서 올라오는 데이터나 lot들의 생산 이력이 쌓이는 속도가 진짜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리고 실제 업무를 진행을 할 때 이런 데이터를 직접 handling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전에 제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지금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직무로서의 만족도는 정말 100%입니다. 네.
최매출은 일단 내가 계속 문의를 하고 있고 요거에 대해서 아직 안 했지.
네, 답변 안 했습니다.
<laughs> 찍고 있어요.
우와, 지금 이거 설치된 이후로 아무도 접속을 안 됩니다.
따라라란따. 브이로그를 구경하러 오셨어요. 저희 파트에서 공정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아시는 공정 전문가 선배님이 공정 스터디를 여셔서 공정에 대해서 배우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말 진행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제가 선배님을 저희 공정 전문가라고 먼저 소개했어요.
아니, 카메라를 자리 잡고서 강의를 해야지. 이렇게 하면 내가 부담스럽지. 그리고 공정을 우리가 프로그램 뭐 시스템 하는 사람으로서 공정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CMP는 어떻게 멈춰요?
CMP? CMP는 나 그거는 모르겠어. 내가 지금 카메라 때문에 머리가 <laughs> 내가 카메라 때문에 머리가 안 돌아가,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팀 월례회가 있는 날이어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비가 내려서 저희 회사에 상시 비치되어 있는 우산을 쓰고 월례회를 갈 거예요.
공로상 설비인프라 IT그룹 정경환님.
1부터 3페이지는 시작할 때 요거는 리뷰했던 거니까 넘어가고, 여기서부터 어떤 건지 한번 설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거기다가 그 사유만 적어주세요. 뭐 어떤 사유인지 뭐 되면. 네.
네, 우선 김은영 과장님한테 UX 기본 화면 받았고요.
우리 김영구 부장님한테 그 표정이.
이 오른쪽 description이 이 번호에 해당하는 description. 올해 제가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중간 보고가 오늘 오후에 있어서 선배님이 발표 장표를 같이 봐주셨습니다. 이제 그 피드백 받은 내용을 바탕으로 좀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엔지니어 맞춤형 하이브리드 UX 개발에 대한.
저희는 올해 2월 초에 데이터 추출부터 분석 시각화까지를 한 큐에 해결할 수 있는, 사용자가 클릭을 하게 되면 오른쪽 description 창에 노드의 상세 정보 및 매뉴얼, 이제 workflow를 구성했을 때 workflow 전체 실행까지는 개발을 완료하였고요. 퇴근을 하고 동기와 회사 내 헬스클럽에 가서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설비 인프라 그룹의 FDC 라현아입니다.
현아님, 저희 회사 삼성전자에 입사하고 나서 제일 좋았다 뭐 이런 거 있나요?
네. 네. 뭐 엄청 많죠, 저희 회사. <laughs> 근데 제일 좋았던 거는 그 신입사원 입사하고 나서 코딩 교육 받는 거 있잖아요.
네. 오, SWFC.
그쵸. 이게 한 3주 동안 진행했죠.
네.
3주 동안 뭐 C 언어, 자바, DB, 뭐 SQL 뭐 이런 거를 처음부터 기초적인 것부터 심화까지 다 한 번씩 리마인드를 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다시 한번 훑어보면서 많은 좋은 시간을 <laughs> 가졌던 것 같아요.
아주 유익합니다. 여기는 DSR 헬스장 내부에 있는 스쿼시실입니다. 동기가 열심히 스쿼시를 치고 있네요. 오늘 운동이 끝나고 하루가 아쉬워가지고 동기들이랑 술 한잔 하러 왔어요. 짠!
아, 진짜 맛있다.
오늘 하루도 참 힘들었다. 소스 열심히 왜 고생했어?
오늘 레알 고생했어.
아, 오늘 진짜 고생했다.
우리 오늘 중간 발표했거든. 중간 보고서.
야, 아, 잘했다.
근데 솔직히 잘했다.
인정, 자화자찬.